자, 여러분 안녕하세요. 게임새입니다. 일단 모드 좀 보자. 오늘 잠깐만, 보스전, 아, 오늘 토요일이라서 보스전 떴구나. 자, 그럼 오늘 이걸로 할게요. 그러면. 자, 여러분 보스전으로 이 엠버로 보스전을 엄청 많이 깨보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 첫 번째 판 가자. 오, 바로 3명 됐어. 오, 이거 새로운 시즌이라고 이거 바뀌었네. 잠깐만, 저거, 경쟁전 할 때 저거 얻었던 그거 여기까지 적용이 되네.
Muy caliente.
오케이, 나이스.
Wow, so much heat.
이게 엠버가 또 너무 사기잖아요, 이거. 그냥 체력을 녹여버려. 일단 ammo 좀 채우고. 멀리서 조금씩 조금씩 쓰면은 거의 그냥 스튜 같아. 조금씩, 조금씩, 조금씩. 오, 너무 아파. 저리가, 저리가. 보스는 일로와. 넌 일로와.
Who's famous now?
이러면은 그냥 막 난사로 그냥 계속 누르면은 여기다 궁을 써주고, 제가 딱 미사일 쏠 때 이렇게 저리 들어. 너무 좀 아니 이거 뭔데? 잠깐만. 일로 와봐. 일로 와봐. 일로 와봐. 노멀이야 이거. 잠깐만. 노멀이면은 이거 너무 쉽게 그냥 이렇게 ammo 좀 채우고 이렇게 그냥 막 그냥 오 잠깐만.
Yes, I'm famous now.
오케이. 오케이, 그치. 이걸 지면 솔직히 말이 안 되거든. 오케이. 역시 이거지. 오, 스타드로 여기서 전설 나와라. 안 나오겠지? 자, 일단 근데 쉽기는 쉬워요. 이걸로 하니까. 왜냐면은 얘가 막 그냥 계속 쓸 수 있어가지고.
And the burning continues. Wow, so much heat.
잠깐만, 일로 와봐. 그렇게 미사일 쏠 때 딱 쏘고 나는 빠져. 조금씩 조금씩 조금씩. 두 발씩 쏘면 그냥 스티야 얘는. 능력만 다른 스티. 궁만 다른 스티. 다르시네. 아니, 그냥 방화범인데? 생각해보니까 얘 방화범이었구나. 얘 컨셉이 방화범. 아닌가? 그냥 불장난하는 어린아이. 어린아이 같지가 않아. 보스를 녹여버리는. 오케이. 조금씩 조금씩 조금씩. 오케이. 거의 다 됐다. 오야, 저리 가봐. 아이돌이 오시가. 오케이, 그렇지. 잠깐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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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만. 잠깐만, 미안해, 잘못했어.
Found the fire exit.
어차피 이겼어, 이번 판. 여기서 갑자기 지는 그런 말도 안 되는. 잠깐만, 위험한데? 야, 위험한데, 이거? 오케이, 다행이다. 지는 줄 알았네. 야, 망했는데? 야, 너는 내가 못 이긴다고. 오케이. 오케이, 다행이야. 오, 다행이다, 다행이다. 오, 진짜 다행이다. 아, 이거 솔직히 내가 다 했다, 이거는. 이번 판 이기면은 다 나 덕분에 이긴 거야.
Found the fire exit.
오케이. 다 하고 죽었다, 그래도. 이거 못 버티면 솔직히 아니야. 이거 못 버티면은 대한민국 사람은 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, 체력 많다고 좀 까불지 좀 마. 아, 잠깐만, 내가 까불어야겠다. 일로와.
Fire over here.
일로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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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일로와. 얘 까불어도 되겠는데?
You wanna play the blame game?
야, 저 한 발, 어우, 둘 다 처치됐습니다. 난 버티자, 그냥. 에모는 좀만 아껴놓고. 아니다! 그냥 난사해버려. 오케이! 오! 오, 나의 빠른 판단력. 진짜 레전드다. 스타드롭. 희귀 나올 줄 알았고. 여기서부터 이제 분노한 보스가 생기지 않나? 오케이, 1퍼. 난사하자, 그냥 처음에는. 내 체력 없다. 그냥 뒤로 좀 빠지자. 한번 공격하고. 가젯을 조금 아껴야겠다. 내가 이런 애들 죽일게. 나는 잘 튀겨. 그렇지. 야, 뭐하냐. 아니, 아니. 잠깐만. 너 이름 뭐야, 잠깐만. 잠깐만, 쟤 이름 뭐야. 야, 큰 두꺼비야. 너도 왜 갑자기 상태가 이래? 아, 야, 분노한 보스 했잖니. 격분한 보스까지 없어서 다행이다. 오, 막사 그냥. 나 이제 체력 없다, 진짜로. 솔직히 큐브 한 개는 먹어줘야 한다. 이건 분명히.
Ignite this! I'm flaming fury!
얘들아, 너 이름 민성이니? 방금 아까 콜트야? 민성이인가? 아무튼 그 다음에 큰 두꺼비. 아! 오! 야야야, 민성아! 아니! 쟤 뭐하는, 야, 쟤 뭐하는 애? 잠깐만. 쟤 트로피 좀 보자. 그래서 트로피 좀. 아니야, 민성아. 프로필.
I always get my mark.
8370, 만도 안 됐네? 브롤러. 이거밖에 없어? 아니, 민성아. 민성아. 너 다음에 보면 이제, 너 이제부터 그냥. 자, 아무튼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그럼 안녕!